올해는 바쁜 일정에 휴가 갈 시간이 없었던 현준 씨. 휴가를 안 가자니 아쉽고 휴가를 가자니 갔다 왔다 오히려 피곤할 것 같아 망설이던 현준 씨는 요즘 호텔 등에서 휴가를 보내는 호캉스가 떠오른다는 말에 난생 처음 호캉스를 떠나볼까 이것저것 괜찮은 호텔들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마음에 드는 호텔일수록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게다가 부가세 또한 별도라는 사실에 낙담한 현준 씨. 도대체 부가가치세가 뭐길래 십 퍼센트를 따로 받아가는 걸까요? 부가가치세란 상품의 거래나 서비스의 제공 과정에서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해 과세하는 세금으로 물건값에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는 간접세입니다. 직접세는 소득세, 재산세 등과 같이 납세 의무자가 동시에 조세의 직접 부담자인 반면 간접세는 소비세와 같이 납세 의무자가 납세는 대납하되 그 조세가 물품 가격 등을 통해 조세 부담자에게 전가되는 형태의 조세입니다. 그러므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사업자는 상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할 때 거래 금액의 일정 금액의 부가가치세를 징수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통상적으로 부가가치세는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가 부과되는데요. 가령 식당에서 국밥 한 그릇이 오천오백 원이라면 여기서 오천 원은 국밥 가격이고 오백 원은 부가가치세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예전에는 종종 고급 음식점 일부 레스토랑 등에서 부가세 별도라는 문구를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십삼 년부터는 이 부가세 별도라는 문구가 사라졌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소비자가 부가세 별도로 가격을 혼동할 것을 우려해 음식점 메뉴판을 소비자가 실제 내야 하는 최종 지불 가격으로 표시할 것을 의무화했는데요. 즉 부가세 포함 가격으로 최종 지불 가격을 고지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부가가치세가 처음 생겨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부가가치세는 천구백십구 년 독일에서 가장 먼저 제안됐으며 천구백이십일 년 미국에서 법인세를 대신할 세목으로 주장됐는데요. 하지만 부가가치세를 도입해 시행한 것은 천구백오십오 년 프랑스가 제조세를 부가가치세로 대체한 것이 최초입니다. 그 후 천구백육십칠 년 유럽 공동체는 부가가치세를 회원국의 공통세로 인정하게 되고 대부분의 국가가 부가가치세를 도입하게 되는데요.
부가가치세 도입 전 우리나라는 영업세를 비롯해 물품세, 직물유세, 유흥음식세 등 부과되던 간접세가 열 가지가 넘어서 복잡했습니다. 이러한 세목과 세율의 단순화를 위해 천구백칠십육 년 우리나라는 부가가치세법을 제정하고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최초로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부가가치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십 퍼센트로 부가가치세율을 정하고 있지만 스웨덴은 이십오 퍼센트, 프랑스는 십구 점 칠 퍼센트, 독일은 십구 퍼센트로 부가가치세율은 나라마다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칠 년 부가가치세 도입 이후 이천오 년 삼십육조 일천억 원, 이천칠 년 사십조 구천억 원, 이천구 년 사십칠조 원으로 부가가치세가 내국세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며 복잡하고 다양한 세목들과 세율을 단순화해 간접세 체계를 근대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가가치세는 우리가 먹고 마시고 구입하고 사용하는 많은 음식과 물건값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부가가치에 대한 세금을 정정당당하게 내는 납세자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